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은 현대기아 준중형 에스유브이 투싼이랑 스포티지 네, 칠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구백만 원대로 총 열한 대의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 투싼 아이엑스이고요. 스마트 스페셜 등급 되겠습니다. 십사 년식이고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팔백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따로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내차 피해는 이십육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인기 색상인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외판부 아주 깔끔합니다. 시트 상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뒷자리 예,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좋습니다. 네, 십일만 팔천구십일 킬로미터이고요. 네, 내비게이션에 스마트 버튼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네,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네, 뒷자리 송풍구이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네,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엔진룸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요거는 저희가 예, 중고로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 휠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십사 년식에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예, 팔백칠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스마트 스페셜 모델 되겠습니다. 십사 년식이고요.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팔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조수석 휀다, 네, 한 군데 단순 교환 되어 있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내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이백이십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예, 전후 휀다 좌우, 어, 이렇게 정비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쥐색 컬러입니다. 쥐색 컬러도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네, 휠 상태 깔끔하고요. 네, 엔진룸은 조금 먼지가 조금 쌓였네요. 내비게이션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에 또 운전석에는 통풍도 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 네, 운전석도 좋고요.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예, 시트 상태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습니다. 핸들 열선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하이패스 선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에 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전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십사 년식에 구만 킬로미터, 예, 키로수도 아주 좋아요. 팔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 스마트 스페셜 모델 되겠고요. 십오 년식입니다. 키로수 좋습니다. 구만 천 킬로미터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조 쿼터 부분 손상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쿼터 부분이 조금 손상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이제 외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네, 저희가 보고 심하거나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저희가 이거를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외판부 깔끔하고요. 시트 상태 일, 이열, 이열 전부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고요. 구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키도 두 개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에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습니다. 네, 블랙박스에 예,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깔끔하게 예, 패드 잘 깔아주셨습니다. 엔진룸 깨끗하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나, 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십오 년식에 구만 천 킬로미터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십사 년식 모던 등급 되겠고요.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검정이고요. 십만 천 킬로미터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조수석 휀다랑 뒷문 이렇게 단순 판금 들어왔고요. 사고 이력에는 없음으로 뜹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내차 피해는 이 회 걸쳐서 팔십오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정비 이력은 리어 도어 좌우, 후핸다 좌우, 예, 후패널 요렇게 정비 이력은 있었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검정 색상입니다. 외판부 깔끔하고요. 네, 시트 상태 좋습니다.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어 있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도 전부 좋습니다. 스마트 버튼, 네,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십만 천 킬로미터. 네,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핸들 열선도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하이패스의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예, 깔끔합니다. 네, 휠 상태는 조금 스크래치는 있지만 이 정도는 예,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트레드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십사 년식에 십만 천 킬로미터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네, 흰색 컬러가 되겠고요. 네, 모던 등급입니다. 십사 년식에 십만 삼천 킬로미터 구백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네, 흰색 컬러 외판부 굉장히 깔끔해요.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십만 삼천 킬로미터, 네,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네, 스마트 버튼, 또 통풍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핸들 열선, 스티어링 휠 상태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네, 휠 상태도 아주 좋네요. 너무 좋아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량 흰색 컬러 십사 년식에 십만 삼천 킬로미터 구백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더 뉴 스포티지 R 디젤 이 점 영 이륜 트렌디 등급 되겠습니다. 십사 년식이고요. 칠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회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네, 성능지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유무 앞에 범퍼랑, 예, 조수석 front fender 한 군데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차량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부 굉장히 깔끔합니다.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네, 엔진룸 깨끗합니다. 십이만 천팔백구십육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요. 내비게이션, 예, 예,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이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네, 시트 상태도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네, 스티어링 휠 상태는 조금 해짐이 있는데 이런 거는 커버 정도 씌우시면 되시니까요. 네, 후방 카메라 순정이어서 굉장히 화질 좋습니다. 네, 휠 상태 아주 좋아요. 약간의 스크래치 이런 부분에 있긴 하는데, 예, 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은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휠 상태 전반적으로, 예, 깔끔합니다. 네, 십사 년식 십이만 천 킬로미터 칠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륜의 트렌디고요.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십사 년식이고요. 네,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칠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이 조금 더 금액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이 있었습니다. 두 군데 단순 교환만 들어갔습니다. 미세누유 없고요. 네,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수리 및 조정 흔적이 있다라고 고지를 해드리는 겁니다. 전혀, 예, 상관없고요. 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외판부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좋습니다. 아주. 네, 이 열 시트 상태도 좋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아주 좋네요. 해짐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십이만 오천, 예, 킬로미터이고요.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예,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접이식 사이드 미러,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요거는, 예, 스티커 흔적이어서 제거가 가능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습니다. 네, 뒷자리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네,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휠 상태, 예, 좋고요. 흰색 십사 년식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칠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그레이 색상이고요. 십사 년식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예, 옵션 좋습니다. 십사 년식에 구만 육천 킬로미터, 예, 키로수도 굉장히 좋아요. 구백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프론트 휀다 조수석 한 군데 단순 교환이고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네, 차 피해는 일 회에 걸쳐서 육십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외판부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구만 육천사백사십이 킬로미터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 예, 이 차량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 잘 보유하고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이고요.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네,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요런 매물이야말로 예, 정말 예, 가성비 좋은 예, 매물 아닌가 싶습니다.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예, 사용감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조금 예, 해짐은 있지만 이 정도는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 하이패스의 블랙박스, 휠 상태도 좋습니다. 네, 요 차량 십사 년식 구만 육천 킬로미터, 예, 통풍도 되어 있고 뒷자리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십사 년식에 구만 육천 킬로미터, 구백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 되겠고요. 십사 년식에 십만 칠천 킬로미터, 네, 금액은 구백삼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이 있었던 차량이고요. 이렇게 세 군데 단순입니다. 예, 전혀 타시는데 상관없고요. 예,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조 쿼터 부분 판금 되어 있다는 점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외판부 깨끗하고요. 예, 전동 시트 운전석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에 스마트 버튼, 네, 이렇게 십만 칠천 킬로미터 통풍 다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뒷자리 열선 시트이고요. 예, 핸들 열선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하이패스의 블랙박스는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 차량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예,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어요. 엔진룸 깨끗하고요. 예, 휠 상태도 예, 변두리 부분이 조금 예, 휠 기스는 있지만 예, 또 요 정도 어, 보기 싫으신 분들은 예, 휠 복원하는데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예, 칠, 팔만 원 요 정도 하기 때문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십사 년식에 십만 칠천 킬로미터, 네, 구백삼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이륜의 트렌드 십오 년식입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연식도 좋고, 예, 키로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 컬러 예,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네, 내차 피해는 일 회에 걸쳐서 팔십삼만 원 정도 잡혀져 있고요. 네, 정비력은 전후 휀다 자 운전석, 예, 뒷도어, 예, 손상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요 뒷도어는 저희가, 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확인을 하고, 예, 손상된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손을 봐드릴 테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요즘에는 성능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굳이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안 해도 어디 어디 손상이 되어 있다라고, 예, 고지를 하고 이제, 예, 전체적인 성능에 대해서 고지를 해주기 때문에, 예, 굉장히, 예, 차 구매하는데 조금 더, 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일 열, 이 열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 예, 거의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 하셨고요. 네, 스티어링 휠 상태 커버 잘 깨끗하게 씌워져 있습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예, 핸들 열선에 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블랙박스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십오 년식 연식 굉장히 좋습니다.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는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건 저희가, 예, 중고 타이어 좋은 걸로 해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십오 년식 구만 삼천 킬로미터, 예, 구백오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이고요. 네, 이륜의 트렌디 등급 되겠습니다. 회색 컬러가 되겠고요. 십사 년식에 칠만 구천 킬로미터, 키로수 아주 좋습니다. 칠백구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회색 컬러가 되겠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 조수석 뒷문, 예, 단순 판금 들어갔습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내 차 피해는 이 회에 걸쳐서 예, 팔십구만 원 잡혀져 있습니다. 정비력은 따로 없습니다. 네, 회색 컬러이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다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예, 아주 깔끔한 실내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좋습니다. 시트 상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죠. 네, 뒷자리 이 열 시트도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하이패스의 블랙박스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의 핸들 열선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예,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예, 앞에 타이어는, 예, 많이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요. 확인을 해보고 저희가 많이 안 남았으면 중고로 좋은 타이어로 교체를 해드릴 테니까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구백칠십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차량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예, 언제든지 싸고 좋은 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리프팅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 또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견적 문의 많이 주시고요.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굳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 저희 수원 대규모 중고차 매매 상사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예, 트럭까지 총 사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예, 그만큼 조금이나마 우리 고객님들한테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니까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겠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해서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 하루 전에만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사백육십육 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 싸고 좋은 카의 원칙, 항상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며 또 하체 점검은 필수로 해드리겠습니다. 탁송 시 영상통화 및 꼼꼼한 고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또 차대차 고객님께서 아끼면서 타시던 차량 최고가로 매입해드리며 판매는 최저가로 당일 출고에 할부 최저 이자율을 적용해드릴 거고요. 무료 폐차까지 싸고 좋은 카의 원칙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